자, 그 다음에 제가 또 국어 공부할 때 고려할점 있습니다. 이거 잘 하셔야 됩니다. 국어 공부할 때 뭘 고려해야 되냐면, 제가 이거 학생들 수업할 때 요거 설명을 해줬거든요. 제가요. 제가 한번 보자. 이 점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죠? <laughs> 이게 학생이 자꾸 국어 공부를 뭐랄까 조금 접근 방법이 잘못돼서 제가 야, 너가 이렇게 국어 공부하면 안 돼. 내가 말한 대로 이렇게 하래. 국어 공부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이게 얘기한 거예요. 수학하고 국어하고 제가 과목의 특성을 비교를 해줬어요. 그래서 국어가 어려운 게 아니고 국어가 그래도 국어 올리기 어렵다 하잖아요. 근데 장점도 있다고. 장점이 뭐냐? 이건 뭐 모의고사 뭐냐? 이게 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제가 해드릴게요. 물론 그 학생한테는 내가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자, 제가 요거 딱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겁니다. 보세요. 국어하고 수학하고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국어는 단원이 있잖아요. 문법, 운문, 산문, 비문학, 뭐 고전 해봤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없어요. 수학은 있잖아요. 단원이 몇 개 있습니까? 엄청 많아요. 단원 자체가요. 맞잖아요. 뭐 미적 2도 단원 뭐 12개 있고 뭐 보통 뭐 단원이 엄청나죠. 그죠? 단원이. 국어는 단원이 5개밖에 없어요. 수학은 단원이 많아요. 그러면 국어 점수가 올리기 쉬워야 되잖아요. 단원 5밖에 없는데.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국어는 모의고사 시험 치면요. 모의고사 1회 안에 뭐가 있어요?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수학은 얘기해보세요. 수학 모의고사 1회를 시험 쳤습니다, 여러분. 2회째 다른 시험을 쳤는데 1하고 2하고 같은 문제 나오겠습니까? 안 나옵니다. 같은 단원이라도 응용이 어때요? 굉장히 많이 다르게 나옵니다. 3회째 되면 어떻게 될까? 이것도 완전히 다른 겁니다. 4회째는요. 이거 완전히 또 달라요.
선생님 하는 얘기가 뭐죠? 국어가 있잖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하느냐는 이걸 가지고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단어는 5개밖에 안 되고요. 이 모의고사 1회 안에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다 들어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운문이든 산문이든 국어 문제를 한번 분석해 보세요. 분석해 보면 어때요? 다들 비슷비슷한 거 물어요. 다들 비슷비슷해요. 거의 비슷비슷한 거 다 물어요. 모의고사 1회 안에 전범위 다 나오고요. 모의고사 1회 안에 묻는 것도 다들 비슷비슷한 거 물어요. 그래서 문제 유형이 어느 정도 있어요. 국어는요. 수학은요. 물론 문제 유형이 있다고 얘기하면 되죠. 근데 그 양이 너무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같은 한 단어, 같은 단원에서도요. 쉬운 2점짜리가 있고요. 3점짜리, 4점짜리가 있고요. 4점짜리 중에서도요. 창의적인 문제가 있고요. 어떤 선생님은 기분 나쁘면요. 여러분 손도 못 대는 문제 또 만들어내요. 그래서 수학 100점 맞는 애도요. 진짜 어려운 거 해보면요. 50점 밑으로 팍 떨어지는 게 수학입니다. 근데 국어는요. 사실은 물론 국어도 어렵게 내면 내겠지만 국어는 모의고사 1회 안에 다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요점이 뭡니까? 이거죠. 뭐 그걸 알았다. 그래 내가 말하는 이제 알았고 저만 이제 방금 이해했죠. 그죠? 그래서 이야기하는 요점이 뭘까요? 제가 이야기하는 요점이 뭡니까? 국어는요. 방향을 잡으셔야 됩니다. 방향을 잡지 않고 계속 풀잖아요. 이거요. 해결 안 나요. 방향을 잡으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국어가 왜 올리기 힘들까요? 수학은 매 단원마다 뭔가 이론을 가르칠 게 있고요. 뭔가 학습할 게 있는데 국어는요. 학습할 게 딱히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문법은 학습할 게 있고요. 나머지 학습할 게 딱히 있는 게 아닙니다. 학습보다는요. 방향을 잘 잡아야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내가 들게요. 자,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수영을 배웁니다. 여러분이 수영을 배운답니다. 수영. 근데 코치가 있잖아. 코치가. 수영 선생님이요. 수영 코치가 여러분한테 뭐라고 뭐라 얘기하겠죠. 제가 그릴 수 있는 사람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수영하는데 어떻게 뭐라 뭐라 교훈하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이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할 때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물속에서 자꾸 팔만 흔들고 발만 차면서 자꾸 간다면 수영을 배웁니까?
근데 한 번을 가더라도 코치가 뭐 이야기한 뭔가를 적용시키고 가요. 팔을 더 뻗어라, 고개를 더 돌려라, 발을 좀 더 많이 좀 더 힘껏 굴려라, 그리고 숨을 어떻게 해봐라. 뭔가를 한 번을 하면서도 계속 뭔가를 생각하면서 뭔가를 풀어요. 뭔가를 자꾸 해요. 그러니까 생각 없이 쭉쭉 푸는 것하고, 그죠? 하는 거하고, 뭔가를 하나라도 뭔가 적용하려고 해서 계속 하는 거하고 다르죠, 그죠? 물론 이 친구도요, 수영은 물에는 떠요. 물에는 뜨겠죠, 그죠? 자세가 안 나와서 그렇지. 자세가 별로 안 예쁘죠. 혹은 속도도 안 나요. 소위 개헤엄이 되는 겁니다. 거의 뭐 동물 쪽으로 나오게 돼 있죠. 근데 이 친구는 어떻습니까? 자세도 잘 나와요. 나중에 되면 속도도 잘 붙어요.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국어를 풀 때 방향을 잡는다는 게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풀 때, 문제를 읽을 때, 혹은 여러분이 시를 하거나 뭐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것하고 어떤 자세나 뭐를 정확하게 생각해서 가는 거하고 다르다는 겁니다. 국어라는 게 제가 왜 이 학생한테 했잖아요. 이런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느냐. 이 학생은 공부를 할 때 속이 상하게 그냥 국어하듯이 하기를 원해요. 참 수학하듯이 하기를 원해요. 방향을 안 잡고. 운문 같은 경우도요. 만약에 이게 단원으로 생각한다면 이게 엄청나게 많아질 수 있어요. 단원이요. 왜 이게 많아질 수 있냐면요. 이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 한 편마다 한 단원이라 생각해 보세요. 시가 도대체 몇 편이에요? 소설 한 편마다 한 단원이라 도대체 그건 몇 편입니까? 소설은. 비문학 한 지문마다 한 단원이라 생각해 보세요. 비문학은 뭐 끝도 밑도 없습니다. 이야기인 결론이 뭡니까? 이 학생이 어떤 사실을 배우듯이 시를 학교 내신 준비하듯이 분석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렇게 공부해가지고는 국어는 전가 안 됩니다. 그렇다 따지면 국어 단원이요, 수학은 세 발에 핍니다. 국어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 되면요. 모든 시가 한 단원이고, 모든 소설이 한 단원이고, 모든, 아이고야, 비문학은 뭐 한 개도 없겠네, 그죠? 이걸 어떻게 합니까? 문법은 그래도 범위가 있겠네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 요점이 뭐냐면, 이 학생한테 봐라 애들아, 국어는 따지고 보면 네 단원이고 모의고사 다 있지만 애들이 올리기 힘들다. 수학은 이렇게 많이 단원이 많고 모의고사마다 달라서 못 올렸다 치자. 국어는 단원도 얼마 안 되는데 왜 올리기 힘드노? 이유는 간단하다. 제가 뭐라 했을까요? 네가 시를 풀 때 네가 달라지는 게 한 개도 없잖아.
니를 시를 풀 때 어떻게 풀 거야? 시를 풀 때 뭘 적용할 거야? 시를 읽으면서. 소설을 읽으면서 뭘 적용할 거야? 이런 걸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달라지는 게 없잖아. 그죠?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나아지는 게 없다는 거고, 학생은 이렇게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불안하니까 내신 시험처럼 요거는 무슨 수사법이고 요거는 원래 뜻이 뭐고 요거는 뭐고 그 다음에 주제는 뭐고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자기가 다 배우기를 원해요. 이거 배우면 안 됩니다. 배우면 이거 큰일 납니다. 이게요. 배우면 큰일 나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국어 점수가 오르기 힘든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국어 점수는 어떤 학생은 또 올랐다 그래요. 아이고, 안 풀다 풀면 오르죠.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 국어가 오르는데 점수가요, 안 풀다가 풀면 오르잖아요. 그죠? 당연히. 그런데 여기서 있잖아요. 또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근거 있게 올라야 돼요. 근거 없이 오르면 수능 때 미끄러질 확률이 그래 높은 게 또 국어예요. 왜 그래요? 아, 또 예를 들게요. 농구가 하는데, 야, 오늘은 진짜 이게 농구 골대입니다. 농구 골대요. 이상하게 생겼죠, 그죠? 자, 농구 골대입니다. 오늘 이상하게 공이 잘 들어가. 그럼 그 다음날 또 잘 오고 그 다음날 또 잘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잖아, 그죠? 그냥 오늘 우연찮게 농구이 잘 들어가는 건요, 그냥 우연찮게 잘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진짜 야, 내가 한번 보자. 왜 던질 때 그 느낌 있잖아요. 느낌. 아, 요래 던지니까, 아, 요런 기분으로 요래 던지고, 아, 요 각도로 요렇게 던지면 좀 다르다 하면서 뭔가 좀 적용할 만한 그 느낌, 달라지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슛을 자꾸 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그게 기술이 돼요. 아, 요렇게 하면 잘 되더라. 아, 요렇게 하면 잘 되더라. 이러면 이게 기술이 되고요. 이게 안 무너지는데, 같은 거라도 그냥 자꾸 넣다 보니까 잘 되더라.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 며칠 쉬어버리면 금방 옛날 감 그대로 안 좋아요. 근데 근거 있는 애들은요, 옛날 감 금방 또 찾아요. 마찬가지로요, 국어를 올랐다는데 근거 없이 오르는 애는 또 안 됩니다. 그 국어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많은 게 이런 거예요. 이게 생각외로 만만치가 않다는 거예요, 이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점이 뭡니까? 오늘 국어를 공부할 때 고려할점 이야기 한다 했죠, 그죠? 뭘 고려해야 됩니까? 첫 번째요. 요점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어는 단원이 적다는 겁니다. 그죠? 두 번째는요, 모의고사 1회 내에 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닥에서요, 마닥에서 마닥이 괜찮거든, 문제지가요. 마닥에서 보면은 뭐라 하냐면은 여러 번, 기출문제만 여러 번 3회독을 하라 그러잖아요. 3회독이요. 왜 이거 3회독이 이게 가능한 얘기냐면요. 모의고사 1회 내에 모든 문제 유형이 있으니까 이 3회독을 철저하게 분석해봐라. 그러면 너가 문제 적응력이 좋아질 거다. 이 얘기입니다. 이 말도 맞긴 맞아요. 근데 학생들은 이런 메커니즘을 생각 안 하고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수학하듯이 뭔가를 배우려고 한다는 거죠. 배우는 거 맞잖아요. 내가 말하는 배우는 거 아니라 어떤 이론을 자꾸 이론 맞잖아요. 제가 말하는 그런 이론은 뭐냐면 시를 있잖아요. 여러분, 시를 뭐 이 주제는 뭐고 이거는 무엇을 상징하고 이 작가는 시대적 배경이 뭐고 이런 거는 다 필요 없어요. 그런 거 말고 다른 걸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하나 뭐든지 하나하나 근거 있게 준비한다면 국어는 의외로 또 올리기 쉬운 과목이 국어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선생님 오늘 내가 모호하게 말하니까 이게 이것까지 얘기하면 얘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제가 얘기를 안 하려다가 안 할 수가 없네요. 소설을 내가 하나 예를 들게요. 소설. 시는 내가 앞에 얘기 많이 들었으니까 소설을 제가 하나 얘기 드릴게요. 여러분 소설이 있다 생각합시다. 이걸 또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소설요. 그냥 쭉 이렇게 해요. 쭉 읽고 오늘따라 눈에 잘 들어오니까 잘 맞추고 오늘따라 눈에 안 들어오니까 틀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소설의 3대 요소 뭡니까? 인물, 사건, 배경이잖아요. 여러분이 소설을 읽을 때마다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요. 아, 인물이 누구다 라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인물이 누구다. 그러니까 인물이 누고 그 인물 뒤에 배경이 뭐고 이 인물의 배경이 뭐고 그 인물이요. 인물 배경. 그죠? 이 배경은 참고 인물 배경도 들어와야 돼요. 하다 보면 인물 배경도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인물과 인물 관계가 뭐고 특히 고전은 인물과 인물 사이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상황에서 사건이 터졌습니다. 어떤 사건이 터졌다는 겁니까? 이 사건의 배경은 또 뭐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읽으면서 그냥 읽는 게 아니고요. 아, 인물이고 요거는 요 인물의 성격이나 혹은 이 인물의 배경이고 요거는 요 인물이고 요 인물의 성격이나 배경이고 요 인물과 요 인물은 어떤 관계가 있고 요 인물은 아, 어떤 배경이 있고 어떤 게 있고 이하고 얘는 어떤 관계가 있고 이런 이런 사건이 있었고 요 인물은 어떤 거고 요건 요런 사건이 있고 그러는 가운데 아하, 어떤 사건이 터졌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건이 터졌구나. 이 사건이 터지면 사건이 어떻게 돼가 어떻게 돼가 어떻게 돼가 어떻게 됐다. 요거 있잖아요. 사건 흐름을 잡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그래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 바가 뭐냐 작가가. 요거도 약간 추리하면서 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소설 읽을 때 막연하게 내가 읽듯이 그냥 이렇게 줄줄 읽는 게 아니고요. 혹은 학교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해 주듯이 얘들아 이 소설은 이거고 저건 저거다, 이거 밑줄 쫙 그어라, 이거는 무슨 요법이고 이 앞에 있는 이게 의미다, 이 의미는 무슨 의미인데 이 의미는 앞에 있는 이 의미와 똑같고 이거는 시대적 배경이 이거하고 똑같고. 아, 여러분 이건 내신 준비입니다. 수능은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수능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요, 수능은요 국어 단어는요 무한대입니다. 다뤄야 될 소설이 어디 한두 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다뤄야 될 시는 엄청나게 많고요. 비문학은요 천문학적으로 많습니다. 여러분이 뭐 십수해도 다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신 시험처럼 이렇게 공부하는 걸 공부가 아니고요. 수능이란 것은 낯선 소설을 보더라도 아, 요 인물 나오고 요 인물 나오고 요 인물 나오는데 요 인물의 배경이 뭐고 이걸 계속 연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은요 이걸 모두 다 늘 할 때마다 선생님들도 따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이걸요. 그 학생이 분석한 거 선생님이 분석한 거하고 비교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너가 요거 요렇게 분석하고 요건 요렇게 하고 요건 요렇게 하고 요건 요렇게 해라. 그러니까 낯선 소설을 봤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죠. 저 말은요. 소설 처음 봤다 여러분 어떻게 풀 거냐 이 얘기입니다. 어떻게 풉니까? 인물, 사건, 배경 나눠서 딱 풀어봐라 이 얘기죠. 이게 뭐냐면 국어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산문은 한 단원밖에 안 됩니다. 산문은 한 단원. 근데 여러분이 내신 준비하듯이 하면은 이 산문은 못해도 몇백 단원 됩니다. 이거 다 못해요. 몇백 단원 된다 하더라고도 수능 때 그걸 다 분석도 못합니다. 수능에서 어떤 문제 묻는지 어떻게 한다고 그걸 다 합니까? 문제 묻는 패턴은 다르지만요, 구체적인 밑줄 치고 적용하는 게 좀 다릅니다. 그래서 국어가 크게 보면 단원이 무한대로 많고요, 적게 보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말한 것은요, 마닥에서 이야기하는 거 비슷합니다. 마닥이요, 기출문제 가지고 3회독을 하라 그러잖아요. 3회독을 세 번을 깊이 있게 보라 그러면 마닥 효과 있거든요. 물론 그렇게 다 한다는 게 쉽지 않아서 중간에 포기하는 애들이 많아서 그렇지. 마닥 효과 있다면 어떻게 합니까? 3회독을 하는 거죠. 왜 3회독이 가능합니까? 얘기했잖아요. 국어는 단원도 적고 문제도 형태도 정해져 있다고. 그러니까 그것만 계속 풀면 됩니다. 수학 모의고사 있잖아요. 기출문제 3회독 한다고 해서 됩니까? 그거 안 됩니다. 그게 아주 아주 많이 멀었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많이 해야 돼요. 수학은 다른 성질의 학문이고요. 국어는 또 다른 성질의 학문입니다. 국어가 요구하는 것, 그 성질을 잘 이해하고 국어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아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그게 아니고요. 메커니즘도 잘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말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길었는데 이렇게 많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워낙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학생마다 다양한 경우를 많이 보고요. 그리고 이런 학생은 이렇게 해서 실패한 경우도 보지만 이런 학생도 이렇게 해서 성공한 경우도 제가 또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저의 다양한 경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이요. 계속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러분이 저 얘기를 듣고 있잖아요. 필요한 걸 딱 가져가세요. 필요한 것만 딱 가져가세요. 단지 한 줄만 딱 가져가지 말고 메커니즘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식으로 생각해가 저런 말이 나올까? 저런 얘기하는 이유가 뭘까? 원인이 뭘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런 얘기할까? 이런 메커니즘을 자꾸 생각하면서 저걸 자꾸 이야기, 저 동영상을 들어야지 도움이 되지. 그냥 아 이러면요, 아, 다릅니다. 저는 같은 국어를 가르쳐도요, 그 ABC 학생이 다 다르게 얘기해요. 왜냐면 스타일이 좀 틀려요. 좀 다르기 때문에 순서를 막 바꿔서 얘기하기 때문에 여러분 학생이 만든 것 딱 하면서, 공부라는 게 있잖아요. 왕도가 없어요. 왕도가 없다는 것은 왕이 와도 뭐 특별하게 어떤 방법이 없어요. 공부는요. 아무리 한나라의 왕이라도 공부는 자기가 해야 돼요. 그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 말 자체는 무슨 말입니까? 저 강의를 듣고도 뭐라고 또 마법처럼 뭔가 딱 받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좀 고민해서 내 강의의 메커니즘이 뭔지를 좀 고민해가 여러분의 학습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 전문가들이 자신의 학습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 자신의 학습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 무작정 따라하는 것보다 자신의 학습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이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주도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자기 주도하는 게 사실 딴 게 아니고요. 자기 혼자 아, 난 이렇게 하면 오를 자신 있다는 어떤 방법이 있다는 거거든요. 맞잖아요. 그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